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지난 십사 일 오후 열 시쯤 미국 뉴저지주 뉴어크 리버티 국제공항, 재미 베트남전 참전용사이신 변윤섭 씨가 한국행 비행기에 탑승하려고 뉴저지주 공항 국제공항 검색대를 통과할 때 미국인 보안요원들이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 거수경례를 바쳤습니다. 한국인이 아니고 미국인 보안요원 검색대 요원이 거수경례를 바쳤습니다. 변 씨는 이날 국가보훈부가 우리나라 윤석열 정부 때 처음으로 제정된 참전용사를 예우하려고 제공한 영웅 제복을 입고 계셨습니다. 그들은 경례를 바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You are very nice. 정말 훌륭하십니다. 변 씨는 천구백칠십 년대에서부터 칠십일 년도 약 십사 개월 동안 대한민국 해병 이 여단 청룡부대 소속으로 베트남전에 파병돼 가지고 미군과 함께 싸웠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미국 이민 생활을 했던 그는 고엽제로 인한 후두암 발병 등에 대한 한국 정부의 국가유공자 판정을 받으려고 고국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암과 싸우면서 지팡이 하나에만 의지한 채 동행, 동행도 없이 나선 외로운 길. 하지만 한미 양국은 이 노병을 잊지 않고 변 씨의 여정을 보살폈습니다. 그가 바로 이 영웅 제복을 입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알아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변 씨가 공항 체크인 카운터, 발권 카운터에 도착한 시간은 오후 여덟 시쯤이었다고 합니다. 제복을 입은 노병이 홀로 지팽이를 짚고 다가오는 모습을 본 한국 항공사의 미국인 직원은 환한 미소로 그분을 영접했습니다. 항공사는 거동이 불편한 변 씨가 가장 빠르고 편안하게 비행기에 오르내릴 수 있도록 조종석 바로 조종사들이 있는 그 방 바로 뒷자리인 일 번 좌석을 제공했습니다. 승무원의 극진한 안내를 받아가지고 앉아보니 앞좌석 없, 앞좌석이 없어가지고 다리를 편하게 뻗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다고 합니다. 오후 열 시쯤 공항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는 변 씨가 여행용 가방에 있던 노트북을 꺼내가지고 엑스레이 검색대 위에 올려놓으려고 할 때였습니다. 미국인 보안 요원들은 미국인들입니다. 꺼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통과하세요.
몸수색도 간소하게 형식적으로만 했습니다. 제복을 입은 변 씨가 검색대를 통과할 때 보안 요원들은 일제히 일어나 거수경례를 붙였습니다. 사실 미국 공항에서 출국하는 한국인한테 경례를 바친 것은 미국이 경례를 바친 것과 같다고 봐야 될 겁니다. 한국형 비행기 탑, 한국행 탑, 비행기 탑승 시각은 십오 일 영 시 일 분이었다고 합니다. 변 씨는 그동안 남은 시간에 저녁 식사를 하려고 공항 라운지 한 식당에 들어가 가지고 치즈치킨, 프렌치 파스타, 레드 와인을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변 씨의 왼쪽 식탁에 육십 대 후반의 백인 남성 두 명이 밥을 먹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제복을 입고 홀로 밥을 먹는 변 씨를 유심히 지켜보다가 먼저 자리를 떴다고 합니다. 노병의 식사가 끝나고 종업원이 다가오더니 말했습니다. 당신은 식사비를 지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놀란 변 씨가 그 이유를 묻자 옆자리에 앉아있던 남성 두 명이 이 변 씨의 식사비 약 사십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오만 육천 원을 대신 지불을 했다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감사 인사를 하려고 하는 변 씨에게 그들은 좋은 여행이 되길 바란다 라는 말만 남기고 유유히 식당을 떠났다고 합니다. 양복 차림의 성조기 배지를 단 그들은 미국의 공직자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드디어 한국 땅에 돌아와 가지고 고향인 광주광역시에 머무르고 있는 변 씨는 조선일보와의 통화에서 한미동맹의 위대함을 피부로 느낀 날이었다. 미국인들은 한국의 영웅 제복을 입고 있는 나를 마치 미국의 영웅처럼 대접했고 나를 잊지 않고 융숭이 대접해준 한국 항공사에도 감사한 마음이다라고 했습니다. 변 씨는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해병대에 입대한 뒤에 통신병으로 차출돼 가지고 베트남 다낭으로 파병을 갔습니다. 베트남의 호이안에서 청룡 이대대 본부 중대로 배치받아 가지고 청룡 작전에 참가했는데 미국의 해병대는 당시 변 씨의 전우이기도 했습니다. 지뢰를 밟고 전사한 전우의 시신을 미국 해병대 헬기에 옮겨 직접 실은 적도 있다고 합니다. 울창한 밀림에서 게릴라전을 하는 베트콩과 맞서기 위해서 미군은 고엽제를 대량으로 살포했습니다.
한미 참전 용사들은 장기간 고엽제 후유증에 시달렸고 변 씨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파병이 끝난 뒤에 천구백칠십육 년 미국으로 이민을 온 변 씨는 편도염에 후두암까지 발생하면서 수차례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암 수술을 받은 지 삼 개월 만에, 삼 년 만에 체중이 칠십일 킬로그램에서 오십사 킬로그램까지 줄어듭니다. 미국에 정착하려고, 그 낯선 땅에 정착하려고 트럭 운전, 식당 운영 등 굳은 일을 마다치 않았던 변 씨의 삶은 베트남 참전 후유증까지 겹치면서 참으로 녹록지가 않았습니다. 변 씨는 천구백구십오 년도 심장에 이상이 생겨서 신경외과 진료를 받았습니다. 변 씨에게 미국인 의사는 과거에 무슨 일을 하셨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참전 사실을 이야기하자 의사는 진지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면서 고엽제 노출로 후두암이 발병한 것으로 보인다는 진단서를 써줬습니다. 변 씨는 미국인들이 참전 용사들에게 품고 있는 고마움과 경외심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변 씨는 이달 초에 현지 전우회를 통해서 신청한 국가보훈부의 영웅 제복을 받, 받았습니다. 미국에 있는 해병 전우회입니다. 보훈부는 지난해부터 허름한 조끼 단체복이 참전 용사들을 오히려 초라하게 만들었고, 그런 지적에 따라서 장교 정복 형태의 제복을 제작해가지고 육이오 전쟁 그리고 베트남전 참전 용사들에게 무상으로 배포했습니다. 변 씨는 이제는 자랑스러운 조국이 된, 선진국이 된 조국이 보내준 영웅 제복을 처음으로 받아들고 가슴이 벅찼다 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에 이민 온 후에 오십 년 동안 참으로 힘들게 살았습니다. 고엽제 후유증으로 참전용사라는 운명을 원망하기도 했었지만, 하지만 제복을 입은 저에게 보여준 한국과 미국, 한미 양국 사람들의 환대에 보람있는 인생을 살았구나 라는 생각에 감사했습니다. 이 제복이 한미동맹 영속의 상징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인터뷰는 끝납니다. 이분이 계속 입고 계신 이 영웅 제복은 윤석열 정부 들어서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어떻게 영웅들을 예우하고 있는지를 보여준 아주 극적인 사례입니다. 해외에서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공항까지 나가가지고 해외에서 귀국하는 우리 영령들, 시신들에게 거수경례를 바친 적도 있죠. 국가보훈부는 지난해부터 생존한 육이오 참전용사 삼만 육천 명, 아직 생존해 계신 분, 그리고 베트남전 참전용사 십칠만 오천 명 전원에게 영웅 제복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복의 영웅들, 이 사업 제목입니다. 제복의 영웅들. 재킷과 넥타이, 바지로 구성된 영웅 제복은 그동안 허름한 조끼를 단체복으로 입었던 참전 용사들을 제대로 예우하겠다는 취지로 제작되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다 몰라도 윤석열 정부 이런 건 정말 잘합니다. 국가가 영웅을 제대로 대접하지 못하면 그 국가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국가를 위해서 국가의 부름을 받고 나가서 싸우려고 하겠습니까? 당연히, 너무나도 당연히 우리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조국을 위해서 싸워주신 이 영웅들한테 존경심과 실제의 존경도 보내야 합니다. 그동안 좌파 정부에서 홀대받았던 국가 영웅들, 마음이라도 따뜻하게 그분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이분의 이야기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읽는 내내 제 가슴을 찡하게 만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웅에게 미국을 대신해서 경례를 바쳐주신, 거수경례를 바쳐주신 공항 관계자 여러분께, 미국인 공항 관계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